허팝의 멘토스 콜라 실험을 보고 나도 무모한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네가 허팝이냐? 다름 아닌 자동차 충돌 시험. 내 차에 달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잘 작동하는 거 맞아? 핸드폰보다 사고 나실 뻔한 분, 졸음운전하다 사고 나실 뻔한 분, 앞차가 서서 사고 나실 뻔한 분. 그래서 김벤치가 실험해보았다. 차량 및 보행자 충돌 모의 실험. 안녕하십니까, 김벤치의 모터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최근에 박지윤 아나운서의 볼보 자동차 충돌 민식이법 시행 때문에 자동차 안전사고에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질 거라 생각들기에 충돌 모의 실험 영상을 제 차인 싼타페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조금은 무모한 실험이 될 수도 있지만 본 실험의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잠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이 영상 하나 보고 가시죠. 사람이라든지 차라든지 자전거, 전방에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충돌을 방지해주는 액티브한 충돌 방지 보조 기능입니다. 자, 이제 본론! 전방 충돌 방지 모의 실험 해보자! 벽에 튜브를 준비해놨고요. 안전을 위해서 도로가 아예 단절된 곳입니다. 이렇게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올라타겠습니다. 벽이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션 실패했습니다. 이게 아마도 브레이크를 밟아서 충돌 방지 보조장치가 아예 작동을 안 한 것 같아요. 보셨죠? 카메라에서. 이렇게 아, 다시 실험하겠습니다. 일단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다시 한번 해서 브레이크 안 밟고 다시 한번 이 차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동 보조 시스템이 따로 작동을 안 하는데요. 이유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엑셀을 밟고 있었고요. 어, 보시다시피 한번 나가서 확인해 볼게요. 아, 튜브가 바퀴 사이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 생각지도 못했네요, 이건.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아쉽네요. 스마트 크루즈를 켰을 때는 그래도 벽이라는 걸 인식할 줄 알았는데 실제로 이걸 차량이라든지 사람으로 인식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이제는 보행자 모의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설치를 다 해놨고요. 뒤로 가서 두 가지 모드, 스마트 크루즈를 켰을 때, 껐을 때, 네, 여러 가지 모드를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대부분 자동차 실험에서 사람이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움직임을 주는 효과를 이렇게 해서 밀어준 거였네요. 아, 진짜 실험 실패했습니다. 예. 자, 결론평! 자동차 충돌 방지 장치 있다고 무조건 다 서는 건 아니다. 안전운전해라. 두 번째, 형상에 따라 사람 인식 정도가 차이가 있는 듯하다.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니 사람 형상은 보통 잘 서는 것 같다. 실험에서도 자동차, 사람 움직임을 인식해서 차가 서는 것 같다. 실험이 너무 허무하게 끝나셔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놀라웠는데요. 이 실험에서 끝나면 김벤치가 아니겠죠? 다시 말해 앞으로 G 팔십, 신형 카니발, 그 외 많은 차들을 모의 실험 해보고 리얼 벤치마킹을 해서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벤치였습니다.